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가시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은 그렇지 않으며 오직 바람에 나는 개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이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이 의인의 회중에 들지 못하리로다. 대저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만군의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오늘 뉴욕 멀리 이민 와서 교계를 통하고 교회를 통하고 목회자의 사명과 사역자의 사명을 받아 수십 년을 이곳에 선교, 전도, 교육, 친교하며 나누며 살아왔습니다. 지금 많은 어려운 일들 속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진리를 사수하고 우리가 진정한 주님 안에서 교제하기를 소망하는 주의 종들과 교역자들이 모여 싸우니 이 예배를 흠향하여 주시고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